오늘의 GT 운세. 금전은 오늘은 재정관리에 대한 책임을 다해야 하는 날입니다. 예산을 철저히 검토하고 계획에 맞춰 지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저축에 신경을 쓰세요. 금전적인 부분에서 신뢰를 쌓기 위해 꾸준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건강은 건강면에서는 책임감 있는 관리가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생활습관과 꾸준한 운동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스트레스 관리에 주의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스스로의 건강에 책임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은 오늘은 관계에 대한 책임을 다하는 날입니다. 상대방에게 신뢰를 주고 서로의 감정을 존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갈등이 생기더라도 회피하지 말고 솔직하게 대화하며 문제를 해결하세요. 책임 있는 태도가 애정운을 더욱 좋게 만들 것입니다. 직업은 업무에서는 책임감을 가지고 맡은 바를 충실히 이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팀원들과의 협력과 소통이 필요한 날이니 자신의 역할을 명확히 하고 책임을 다하세요. 이러한 태도가 직장 내 신뢰를 쌓고 성과를 올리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파란색입니다. 이 색상은 신뢰와 책임을 상징하며 당신의 책임감을 돋보이게 할 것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파란색을 활용하여 자신감을 높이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2, 35, 39입니다. 이 숫자들은 균형과 조화를 상징하며 당신의 노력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 숫자들을 기억하며 책임감 있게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의 소띠 운세. 금전은 오늘은 금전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날입니다. 지출을 꼼꼼히 관리하고 예산을 철저히 지키세요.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지만 신중한 판단과 계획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절약과 저축에 더욱 신경을 쓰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은 건강 상태가 좋아질 수 있는 날입니다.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이 중요하며 이를 통해 작은 건강 문제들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충분한 휴식을 취해 몸과 마음을 돌보세요. 건강 유지에 신경 쓰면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애정은 오늘은 애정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상대방과의 대화를 통해 오해를 풀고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는 데 노력하세요. 갈등이 생기더라도 감정을 조절하고 이성적으로 대처하면 관계가 좋아질 것입니다. 솔직한 소통이 중요합니다. 직업은 업무나 직장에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날입니다. 동료들과 협력하여 효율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이행하세요. 책임감 있는 태도와 문제 해결 능력이 주변의 신뢰를 얻게 할 것입니다. 계획을 세우고 차근차근 실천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녹색입니다. 이 색상은 평화와 치유를 상징하며 문제 해결에 도움을 줄 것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녹색을 활용하여 안정감과 자신감을 높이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9, 27, 41입니다. 이 숫자들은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것이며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숫자들을 기억하며 자신 있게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의 호랑이띠 운세. 금전은 오늘은 금전적인 고민이 해결될 수 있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기거나 재정적인 문제가 풀릴 가능성이 큽니다. 현명한 지출 계획을 세우고 꼭 필요한 곳에만 돈을 사용하세요. 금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은 오늘은 건강과 관련된 걱정이 해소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명상이나 요가를 시도해보세요. 건강한 생활 습관이 고민을 줄이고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출 수 있을 것입니다. 애정은 오늘은 애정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상대방과의 솔직한 대화가 중요하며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갈등이 생기더라도 감정을 조절하고 이성적으로 접근하세요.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자세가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 것입니다. 직업은 직장 내 고민이 해소될 수 있는 날입니다. 업무 관련 문제를 동료들과 협력하여 해결하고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세요. 책임감 있는 태도와 문제 해결 능력이 주변의 신뢰를 얻게 할 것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신중하게 판단하고 계획을 세워 차근차근 실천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파란색입니다. 이 색상은 평온함과 신뢰를 상징하며 고민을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파란색을 활용하여 안정감과 자신감을 높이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1, 25, 32입니다. 이 숫자들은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것이며 고민을 해결하는 데 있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숫자들을 기억하며 자신 있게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의 토끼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운이 활발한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이나 좋은 금전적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투자나 재정 관련 결정을 내릴 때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작은 모험이 큰 이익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지출을 관리하고 과소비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오늘은 활력 넘치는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에너지가 넘치고 활동적인 일들을 해내기 좋은 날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면 더욱 좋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야외 활동이나 새로운 운동을 시도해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애정운 오늘은 애정운이 뜨거운 날입니다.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수 있는 시간이 되며 솔로라면 새로운 만남이나 설레는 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적극적인 소통과 솔직한 감정 표현이 중요하며 상대방과의 시간을 즐기며 관계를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직업은 직장에서 능력을 발휘하고 인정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상사와 동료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목표를 향해 꾸준히 노력하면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승진이나 보너스 같은 긍정적인 소식도 들려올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빨간색입니다. 이 색상은 열정과 에너지를 상징하며 중요한 순간에 자신감을 높여줄 것입니다. 빨간색을 활용하여 활기찬 하루를 보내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4, 31, 35입니다. 이 숫자들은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것이며 핫한 하루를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 숫자들을 기억하며 자신 있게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의 용띠 운세. 금전은 오늘은 금전적으로 무리 없이 지낼 수 있는 날입니다. 큰 지출이나 예상치 못한 비용 없이 안정적으로 재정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투자나 큰 재정 결정을 하기보다는 현재의 재정 상태를 유지하고 저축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은 오늘은 무리 없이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날입니다. 평소보다 컨디션이 좋고 에너지가 넘칠 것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세요. 과로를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애정은 오늘은 애정운이 무리 없이 평온한 날입니다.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큰 갈등 없이 평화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상대방과 소소한 일상 속에서 행복을 느끼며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것이 관계를 더욱 강화할 것입니다. 직업은 업무에서도 무리 없이 순조롭게 진행될 것입니다. 팀원들과의 협업이 원활하고 맡은 일들을 무리 없이 처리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현재 진행 중인 일들을 착실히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꾸준함이 오늘의 키워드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초록색입니다. 이 색상은 안정감과 평온함을 상징하며 하루를 무리 없이 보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주변의 초록색을 활용하여 마음의 안정을 유지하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24, 36입니다. 이 숫자들은 안정과 균형을 상징하며 오늘 하루를 무리 없이 보내는 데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 숫자들을 기억하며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의 뱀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날입니다. 예산을 다시 검토하고 앞으로의 재정 계획을 세워보세요. 지출을 줄이고 저축을 늘리는 방법을 고민해보면 좋습니다. 중요한 금전적 결정을 내리기 전에 충분히 검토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유리합니다. 건강은 건강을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을 계획하고 실천해보세요. 건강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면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애정은 오늘은 애정관계에서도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상대방과의 미래를 논의하고 함께 목표를 설정해보세요. 소통을 통해 서로의 기대와 목표를 이해하고 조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께 계획을 세우면서 관계가 더욱 견고해질 것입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는 업무 계획을 세우기에 좋은 날입니다. 앞으로의 프로젝트나 업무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세요. 시간 관리를 잘하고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여 업무를 진행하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파란색입니다. 이 색상은 차분함과 명료함을 상징하며 계획을 세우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파란색을 주변에 활용하여 마음을 안정시키고 명확한 생각을 유지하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31, 39, 44입니다. 이 숫자들은 계획과 조화를 상징하며 오늘의 계획 세우기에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 숫자들을 기억하며 오늘의 목표를 설정해보세요. 오늘의 말띠 운세. 금전은 오늘은 금전적인 문제에서 대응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충동적인 지출이나 투자는 피하고 큰 금전적인 결정을 내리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하세요. 현재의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지출을 최소화하여 재정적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스트레스나 피로로 인해 건강이 악화될 수 있는 날입니다. 과도한 활동이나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상황에서는 대응을 자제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단을 유지하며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애정은 애정관계에서도 오늘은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에 과민하게 대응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갈등이 생길 경우 감정을 조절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평소보다 더 차분하게 대처하고 소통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관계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직업은 직장에서의 문제나 갈등에 대응할 때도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충동적인 반응이나 과도한 대응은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차분하게 접근하세요. 협력과 소통을 통해 팀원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녹색입니다. 이 색상은 안정과 평화를 상징하며 차분한 마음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주변의 녹색을 활용하여 마음을 진정시키고 침착하게 대응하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3, 3, 22입니다. 이 숫자들은 균형과 조화를 상징하며 오늘의 대응을 자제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 숫자들을 기억하며 차분하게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의 양띠 운세. 금전은 오늘은 주저하지 말고 금전적인 결정을 내릴 때입니다. 새로운 투자나 사업 기회를 잡기 좋은 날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과감하게 행동하세요. 다만 기본적인 리스크 관리는 잊지 말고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오늘은 건강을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는 것이 좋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운동이나 건강검진을 시작하세요. 꾸준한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활기차게 하루를 보내면서 건강을 챙기세요. 애정은 애정관계에서는 주저하지 말고 마음을 표현하세요. 상대방에게 솔직한 감정을 전하고 대화를 통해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드세요. 주저하는 대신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다가가는 것이 관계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는 자신의 의견을 주저하지 말고 명확히 표현하세요. 새로운 아이디어나 프로젝트를 제안할 때입니다. 팀원들과의 협업에서도 자신감을 가지고 주도적으로 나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믿고 도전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빨간색입니다. 이 색상은 에너지와 자신감을 상징하며 결정을 내릴 때 주저하지 않고 과감하게 행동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빨간색을 활용하여 활력을 얻고 자신감을 유지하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3, 9, 22입니다. 이 숫자들은 결단력과 성공을 상징하며 주저하지 않고 과감하게 행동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 숫자들을 기억하며 주저없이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의 원숭이띠 운세. 금전은 오늘은 금전적인 문제에 대해 마음을 열고 조언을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새로운 투자나 지출 계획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접근하면 예기치 못한 좋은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건강은 건강면에서 마음을 열고 새로운 건강 습관을 받아들여 보세요. 친구나 가족과 함께 운동을 시작하거나 건강한 식단을 도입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주변의 조언을 수용하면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애정은 애정관계에서 마음을 열고 상대방과의 소통을 강화하세요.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갈등이 생길 경우 이해심을 가지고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하면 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는 동료나 상사와의 소통을 통해 마음을 열어보세요. 새로운 아이디어나 제안에 대해 개방적으로 받아들이고 협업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을 열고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면 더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녹색입니다. 이 색상은 성장과 조화를 상징하며 마음을 열고 다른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주변의 녹색을 활용하여 평온한 마음 상태를 유지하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21, 28, 44입니다. 이 숫자들은 조화와 협력을 상징하며 마음을 열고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숫자들을 기억하며 마음을 열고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의 닭띠 운세. 금전은 오늘은 금전적인 면에서 미안한 마음이 들 수 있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약속된 금전적 지원을 하지 못해 미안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능한 한 빨리 상황을 정리하고 약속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세요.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는 것이 미안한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건강이 좋지 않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도움을 받는 것이 약함이 아니라 강함의 표시임을 기억하세요. 애정은 오늘은 애정관계에서 미안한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서운하게 하거나 약속을 지키지 못한 일이 있다면 진심으로 사과하고 이해를 구하세요. 미안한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관계 회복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는 실수나 약속을 지키지 못해 미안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동료나 상사에게 미안한 마음을 표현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솔직한 태도와 책임감을 보여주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파란색입니다. 이 색상은 진실성과 신뢰를 상징하며 미안한 마음을 진심으로 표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파란색을 활용하여 마음의 평온을 유지하고 진실된 마음을 전달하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31, 36, 39입니다. 이 숫자들은 소통과 이해를 상징하며 미안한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숫자들을 기억하고 마음을 열어보세요. 오늘의 개띠 운세. 금전은 오늘은 조심스럽게 돈을 다뤄야 하는 날입니다. 버터처럼 부드럽고 유유자적한 태도로 돈을 다뤄도 되지만 너무 방심하지는 마세요. 예기치 못한 상황에 대비하여 미리 예산을 세우고 지출을 조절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은 오늘은 건강관리에 조금 더 신경 써야 할 날입니다. 버터처럼 부드럽고 유연한 마음가짐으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영양 있는 식사를 통해 건강을 유지하세요. 애정은 오늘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부드럽고 포근한 분위기가 펼쳐질 것입니다. 버터처럼 부드럽고 따뜻한 마음가짐으로 상대방을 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서로에게 이해와 배려를 베풀며 깊은 우정을 형성하세요. 직업은 업무나 직장에서는 타인과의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한 날입니다. 버터처럼 부드럽고 융통성 있게 타인과 협력하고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협업을 통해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크림색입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이 색상은 버터처럼 부드러운 마음가짐을 상징합니다. 크림색을 입거나 주변에 활용하여 포근한 분위기를 만들어 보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2, 5, 8입니다. 이 숫자들은 조화와 균형을 상징하며 버터처럼 부드러운 태도와 적극적인 행동을 함께 갖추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숫자들을 기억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세요. 오늘의 돼지띠 운세. 금전은 새로운 인연을 통해 금전적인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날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활발히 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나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떤 일에든 열린 마음으로 대처하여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은 새로운 인연이나 경험을 통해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새로운 운동이나 활동을 시작해보거나 건강관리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얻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몸과 마음을 새롭게 정비하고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 보세요. 애정은 새로운 사람이나 관계가 당신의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나게 될 수도 있고 기존의 관계에서 새로운 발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오픈 마인드로 새로운 만남을 받아들이고 서로를 이해하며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은 새로운 도전을 통해 직업적 성장이 가능한 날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일에 도전해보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현재의 상황을 벗어나 새로운 시야에서 문제를 바라보고 해결책을 모색하세요. 새로운 도전을 통해 성공을 이끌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화이트입니다. 신선함과 새로움을 상징하는 이 색상은 당신에게 새로운 기회와 활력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화이트색의 옷을 입거나 주변에 이 색상을 활용하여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1, 33, 41입니다. 이 숫자들은 새로운 시작과 성공을 상징합니다. 당신의 새로운 시도와 도전에 자신감을 가지고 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숫자들을 마음에 품고 새로운 인연과 경험을 만끽하세요.